예, 좋은 아침입니다. 야, 그럼 우리 밥 먹고 온다?
어. 야, 나 그랩 잠깐 하나만 빌려주라. 배달 하나만 시킬게. 뭐 빈속에 약 먹으면 속쓰리니까.
머리가 그렇게 아파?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어.
너네 뭐 먹게?
난 나가서 뭐 그냥 길거리 보이는 거 아무거나. 어, 그래. 야, 그 우리 못 먹었던 스테이크 막 그런 거 먹을까?
나 고기 먹고 싶어. 그냥 스테이크.
어, 막 엄청 비싼 거 먹자. 자, 계속 이렇게 찍는 이유가 있는데요. 손이 이렇게 가려지잖아요. 가려지는데 한 손으로 핸드폰 카메라를 막고 찍어야 돼가지고 이렇게 찍는 거예요. 지나가다가 발견한 한국문화원. 예, 아주 혼잡하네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먹고 싶으세요, 우석씨?
고기류요, 고기류.
나도 고기요. 여기는 고기류가 생각보다 없네요. 있는데 약간 미니 좁쌀. 이거.
이게 지리긴 한다.
어.
호주산 고기네.
야, 오케이.
야, ribeye야. 이거 먹을래?
어, ribeye 병장? 나 이거. 너, 오, 야, 이거 뭐야? 나 이거까지 두 개. 저희 주문을 B세트 두 개, 말차랑 립톤 콜라 하고, 아, 오케이, thank you. 요거 두 개랑, 아, 이게,
야끼우동.
야끼우동.
돼지고기가 들어간 야끼우동.
돼지고기가 들어간 야끼우동.
그리고 뭔지 모르겠지만 제일 앞에 있는 제일 비싼 거.
제일 앞에 있는, 제일 맛있어 보이는 그들의 메인 메뉴.
Ribeye.
짜자잔. 그리고 여기서 BBQ 소스랑 mashed potato 이렇게 했습니다. 예? 1666 나왔어. 야, 미쳤다, 미쳤다. 이거 빨리 구워지기 전에 뭐가 되는 그런 거 아닌가? 와, 진짜 미쳤다.
35,000원이야.
우리 인당 35,000원이야? 아니, 이게 35,000원밖에 안 된다니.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오.
You can extra sauce this one, honey brown sauce and garlic soy sauce.
야, 이거 그냥 감자가 아니야. 안에 베이컨이 들어있어. 와.
와, 진짜 맛있다, 그치?
나 잘 왔다. 어. 아, 좋았어, 좋았어. 맞아, 여기 와서 제대로 된 식사 처음 하는 것 같아.
아, 솔직히 인정.
내 인생 스테이크. 진짜로. 여기가 제일 맛있어.
먹는 속도 뭐야?
아이스크림이 있는 걸 까먹고 있었습니다. 아이스크림. 좋습니다. 이야, 이거 맛있는 아이스크림이에요. 나 탔어! 어떡해! <laughs> 릴스에서 분명 봤는데.
<laughs> 알았어, 비켜봐.
영상 꺼 일단.
알았어, 알았어, 비켜봐. 일단 누워, 일단 누워. 나 경고했어. One Thailand. 자, 여러분, 항공편이 갑자기 2시간이 지연이 됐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저희는 지금 긴급 대책 회의를 열고 있는데요. 어떻게 해야 되지?
9시 나가면 딱 맞아. 00시 15분이라 그랬지. 3시간 15분. 가는데 45분이잖아.
다시 찾아볼게, 혹시 모르니까.
2시간 반 전이면 되지. 아, 내일 어떻게 하냐? 도착하면 바로 가야겠네.
그러니까 나 예약 10시인데 어떡하지? 여긴 일본 사람이 많이 오나 보네. 에어컨을 틀어줬으면 좋겠다. 에어컨 말해야겠다. 이거 입으래요. 와, 끝나고 차도 줘. 너무 좋아. 나 그 망사 팬티 입고 나왔는데. <laughs> 나 지금 내 바지 안에 있어.
얘가 밖에? 안 벗었어?
좀 이따 보여줄게. 전 피곤하니까 커피 한잔하고 비행기 그냥 기다릴게요. 네, 이제 끝입니다. 곧이곧대어 나와가지고 사람들 구경하고 있어요. 여기 보이는 곳 라이브 펍 추천드릴게요. 여기가 좋은 노래를 계속 불러주시네요.
여기 현지 시간이겠지? 나는? 우리는? 수미야 나.
아, 안녕하세요. 머하수입니다. 이제 여행이 끝나가지고 저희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한국에 돌아가서 저는 이제 아침 10시 예약을 받아야 되는데 비행기가 2시간 지연되어가지고 다급하게 일산으로 바로 달려가야 됩니다. 에어부산은 어디일까요?
정확 한번 확인해 보시죠.
네, 좋습니다.
왜 필요 없다는 거지?
와, 보니까 엄청 규모가 크죠?
네, 인천공항이랑 크기 비슷한 것 같은데.
네, 인천공항이랑 크기도 비슷하고 뭐가 많습니다. 구경하는 재미가 엄청나게 쏠쏠하고요. 사람이 없는 틈을 타서 찍어야 되기 때문에 예, 조금 어렵습니다.
820바트잖아. 한 3만 4, 5천 원 될 거야. 날개 10개랑 밥 2개랑 순두부찌개네.
순두부찌개야?
어.
괜히 주문했네.
그러니까.
아, 나 부대찌개인 줄 알았어.
열 조각만 할 거겠다. 얼큰해. 좋아. 한국이 경비구가.
너.
정비 부서에 우린 자재팀.
엄청 바삭하고 그 옛날에 우리가 학생 때 먹던 야, 치킨 콜팝 어디서 팔았지 옛날에?
형이 부품 자재팀. 수입하고 수출하고 이런 거 해. 통관해.
교촌 말고
BHC? BHC?
BHC.
옛날에 우리 초등학교 때 팔던 길거리에서 나눠주던 그 치킨 이름 뭐지?
BHC. 콜팝.
그 콜팝 브랜드 이름이 원래 뭐 따로 있었는데 지금은 사라진 개동 치킨인가?
BHC. BHC.
막 그런 거.
BHC.
여러분 <laughs> 여기 실내 흡연장이 없어요. <laughs> 라면 먹으러 가자.
어.
그럼 연락해.
안녕.
우리 2차 먹방하러 가야지.
야. 2차 먹방으로 이제 라면집 가는데요.
네.
와, 흡연장 없는 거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
뭐 죽으라는 거죠.
야, 이렇게 <laughs> 넓은데 담배 피는 데가 없다니. 야,
아니면은 그냥 비행기를 취소하고.
<laughs> 살짝 얼큰한 걸 먹고 싶은데요.
라멘이네. 거기가 라멘이구나.
예.
돈부리.
Spicy, 나 spicy 라멘.
웬일이야.
나왔네. 벌써 나왔어.
지린다.
아주 good이에요, good.
미역인가 보네.
나 미역 정말 좋아해.
나 미역 좋아해.
이 시치미는 간이 안 세가지고 많이 넣어야 돼.
맞아.
혹시 몰라서 흡연구역 찾기. 결국 담배 피는 곳은 못 찾았습니다. 예.
자, 우리가 비행기가 우리가 55분까지 타면 되잖아.
응.
5분에 떠나.
5분에 떠나잖아.
아,
충분해.
오케이, 오케이.
다섯돌 한 개야.
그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아, 그러네.
네, 다섯돌 한 개 하고 지금.
야, 우성아, 너 캐리어 부서진 거 알아?
멍치지 마.
진짜 일어나봐. 너가 앉음으로써 이거 깨졌어.
<laughs> 말해줬어야지.
아, 왔더니 깨져 있더라고.
야, 아까 안 깨졌어, 그치? 봐봐, 봐봐, 봐봐.
뭐 콘파이예요, 콘파이.
이거 파인애플 파이.
파인애플 콘파이. 다시요.
태국에밖에 없대, 이거.
예, 태국에밖에 없는 거 먹을게요. 파인애플 먹다가 손에 흘렸는데, 예, 화상 입은 것 같아요. 곧 물집 생길 것 같습니다. 아, 저 도대체 왜 안 가고 있는 거야. 저 아침 10시에야 갈 수 있을까요? 늦지 않고. 걱정되네요. 아, 나 어떡하냐, 이거. 원래 10시 반 비행기인데 내일 아침 10시에 예약을 잡았거든요. 근데 지금 탑승 지연돼가지고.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더욱 안전한 Manager speaking. We apologize for the
오케이. 3300번 시간표를 봤는데 9시 40분이거든요. 여러분, 저 결국에 10시에야 내일로 옮겼어요. 이 말이 되나요? 아, 열받는 게 하차가 여기 3층이고 승차는 지하 1층이라네요. 괜히 올라왔네요. 그죠?
아, 도착. 아, 인생.